안녕하세요. 관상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복많은 관상의 홍선생입니다. 오늘은 코의 특징으로 중년운을 알 수 있는지를, 어, 중년을 아주 잘 볼 수 있는 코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 코의 관상에 대해서 재물복이 많은지를, 어, 낱낱이 아주, 어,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는 나의 운세나 나의 성격, 건강 등을 판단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내가 관상으로 가지고 있는 보물창고라고, 보물창고, 보물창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한눈에 봐도 굉장히 복스러운 코를 가진 남자분 한 분을 그려봤습니다. 복스럽게 생겼죠? 웃고 있으니까. 어, 재물복과 재산복은 관상으로 좀 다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재산복에 대해서 또 제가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는 매번 관상에서 알려드렸다시피 이 콧부리, 이 콧부리, 이렇게 코가 있으면 이 콧부리 부분, 이 콧부리 부분, 이 부분부터 어, 이, 이 부분이 사십일 세예요. 이거 사십일 세, 사십 대를 시작하는 부분. 어, 상근부터, 여기가 상근, 콧부리 상근부터 연상, 수상, 연상, 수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난대 정이라고 이렇게 사십 대의 운을 어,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중년의 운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중년운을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중년에 우리가 어, 노력 여하에 따라서 말년을 어떻게 살아갈지도 결정을 짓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 어, 대부분 잘 살고 못 살고는 이 사십 대에 정해진다고 합니다. 이 사십 대에 잘, 이제 잘 하고 재, 재산을 많이 모아야 말년에 그만큼, 어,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사십 대에 한번 엎어지면은 잘 일어나기가 좀 쉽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력해서 또 잘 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사십 대가 굉장히 중요한 말년을 결정짓는 곳인 거죠. 어, 그래서 성격과 또 건강 쪽으로도 판단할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재물과 건강이 잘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재물과 건강을 볼 수 있는 곳이고 중년운이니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일단 코에, 어, 살이 이렇게 두툼하고 이렇게 산근, 영산, 수산근, 주자, 주, 준두까지 이렇게 쫙 뻗어 내려와서 정이 난대까지가 모두가 이렇게 두툼하게, 살이 두툼하게 끊기지 않고, 어, 두툼해 보이는 사람은 건강도 매우 좋아요. 그리고, 어, 건강도 매우 좋고 재물복도 좀 많이 있는 편인데, 어, 두뇌 회전은 좀 느려요. 그래서 사십 대의 운세가 매우 강한 편으로, 코는 나 자신이라고 했죠. 나 자신인 거예요. 그래서 나 자신의 성격도 활발해서 대인관계가 좋아서 일찍 사십 대에 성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중년운이 좋으니까. 그래서 관상에서 어느 부위가 좀 잘 발달된 것은 그때의 운세가 아주 강하고 활발한 활동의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십 대의 운세가 안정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에요. 반면 코가 좀 살이 너무 없고 빈약해 보이는 사람은 좀 신경질적이고 매우 소심한 면이 강하고 매사 깐깐하고 좀, 어, 따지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신경이 좀 예민해서 신경질적인 면도 강하고 건강적으로도 좀 약한 편이 있어요. 예민하니까 건강이 약하겠죠? 그래서 예민한 성격 때문인지 또 사회에서도, 사회생활에서도 도태되기 쉽고 어려운 생활을 되기 쉽습니다. 인생이. 또 코가 낮은 사람 있죠? 코가 낮은 것은, 어, 이 코뿌리가 있으면은 이렇게 생긴 거죠. 이, 여기가 이렇게 낮은 거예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굉장히 낮은 거죠. 음. 이렇게 코가 낮은 사람은 이 연상수송 부분이 낮아야 돼요. 그래서, 어, 가운데가 꼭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꽉 눌러 놓은 듯이 이렇게 들어간 거죠. 꽉 눌러 놓은 듯이 낮은 거죠. 콧대가 좀 주저앉은 것을 의미하는 코입니다. 이렇게 코가 주저앉은 코는 아무리 좋은 집에서 태어났어도 인생이 좀 고생스럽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는 살집이 적당히 넉넉하고 상근부터 준두까지 쭉 뻗어 올라가야 돼요. 이 이마가 이렇게 있으면 바로 이렇게 쭉 뻗어 올라가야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뻗어 올라가야죠. 이렇게 쫙 이마부터 이렇게 쫙 연결돼서 두툼해야지 여기가 푹 들어가거나 끊기거나 낮거나 이러면 사십 대에 좀 고생을 하는 겁니다. 인생이 좀 고달픕니다. 사십 대뿐만이 아니라 인생이 조금 힘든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뻗어 올라가고 굴곡이 없어야 돼요. 굴곡 있는 사람들은 막 이렇잖아요. 굴곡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굴곡이 없이 쭉 뻗어 올라가야 어, 한평생이 아주 편안할 수 있는 인생이라고 이렇게 딱 관상을 봤을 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당 부분도 깨끗하고 눈도 살아있고 하면 한평생이 아주 풍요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낮은 사람은 좀 주체성이 떨어지고 남에게 조종을 당하는 것에 의미를 둘 수 있습니다. 코가 크면 조종을 한다고 치면 코가 낮은 사람은 조종을 당하는 거예요. 시키는 일을 하는 그런 스타일인 거죠. 또 코의 길이가 좀 짧은 사람들이 있어요. 일명 짧은 코라고 하죠. 약간 어린아이 코처럼 생긴 짧은 코입니다. 코의 길이는 그 사람의 성미와도 같아서 코가 짧으면 성격이 매우 급한 성향을 띱니다. 그래서 성격이 급해서 안정감이 없는 거죠. 차분하지 못하고 경솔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면에. 그래서 얼굴로 따지면은 짧은 코라고 하면은 얼굴이, 얼굴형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게 비율로 따져가지고 이렇게 상정, 중정, 하정으로 치면은 코가 좀 이렇게 짧게 돼 있는 거죠. 얼굴에 비해서. 이제 그러면 중정이 이렇게 되겠죠. 비율이 좀 안 맞잖아요. 이렇게 짧은 코에, 음, 코라고 하는 겁니다. 약간 어린아이 코 같은 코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나뉘었을 때 이 중정 부분이 좀 꽉 찰 만큼 상근 부분부터 이렇게 꽉 이 부분이 꽉 차야 돼요. 그래야 짧지 않은 코고 적당한 비율로 어, 봅니다. 근데 이렇게 생긴 건 좀 짧은 겁니다. 그래서 코가 짧은 사람은 내가 주체, 주체하는 이상과 꿈도 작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도 넓지 못하게 하, 못하는 성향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가 짧은 사람은 생각을 좀 두 번 이상은 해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할 때, 무슨 일을 이제 앞에 두고 있을 때 생각을 한 번만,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생각해서 하-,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코가 짧고 좀 작은 사람들이 막 분주해요. 혼자서 막 바빠요. 그리고, 어, 조금 느긋하게 갈 것도 혼자 막 어수선합니다. 집에서도 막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일을 만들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시키는 일도 잘합니다. 좋은 면은. 음, 그래서 코가 짧은 사람은 생각을 좀 두 번 이상 해서 자기가 이익이 되는 쪽으로 해서 조금, 어, 행동을 좀 적당히 하는 식으로 해야지 뭐 본인 몸이 피곤한, 피곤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순조롭게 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코가 이렇게 쭉, 쭉, 쭉 뻗어 나가야 하는데, 어, 그렇게 낮은 데다가 코끝까지 뾰족한 사람은 코끝이 이렇게 좀 뾰족한 거예요. 이렇게 뾰족한 사람은 마지막에 이를 그르치기가 쉬운 관상이에요. 낮은 데다가 코까지, 코끝까지 뾰족한 사람. 코끝이 뾰족한 사람은 형제간에 또 우애도 좋지 못한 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또 이 정이 난데 부분이, 이게 난데 정이죠. 이 부분이 콧볼이라고 하잖아요. 금괴각계라고도 관상으로 불리웁니다. 이 부분은 정면에서 봤을 때 콧구멍이 너무 뻥 뚫리게 보이는 것은 돈이 많이 새어나간다고 보지만, 적당히 보일 듯한 코는, 콧방울이 좀 두둑한 코는 돈의 출납이 크므로 돈이 잘 들어오고 나가는 그런 의미로도 보시면 됩니다. 베풀기를 좋아하고 후덕한 거죠. 남에게 좀 베풀기를 좋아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 오히려 콧구멍이 정면에서 보이지 않는 코가 오히려 좀 인색한 거예요. 매우 또 이기적인 면도 있고 남에게 십 원짜리 하나 쓸 줄도 베풀 줄도 도울 줄도 모르는 성향을 띱니다. 좀 그런 경우가 좀 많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시겠지만 그래서 더 적당히 또 베풀어야 그 덕이 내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그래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친인척이나 식구들한테만큼은 좀 인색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남한테 실컷 잘 하고 다니면서 가족한테 인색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주변에 보면 뭐가 중요한지를 잘 모르는 거죠. 이런 분, 이런 분들은 좀 어리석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히려 콧구멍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어, 좀 인색하고, 콧구멍이 보이는 사람들이 인정이 많고 인기도 좀 있어요. 인-, 돈을 많이 베푸니까, 이렇게 남에게 베푸니까 인기가 있겠죠. 또 성격도 좀 작게 오픈 마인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콧구멍의 크기도 건강과 스태미너를 좀 알 수 있어요. 콧구멍의 크기로. 콧구멍이 클수록 건강도 좋고 정력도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배포, 배포도 좀 커요. 배포가 아주 크죠. 그리고 추진력도 좋고, 그래서 리더형으로도 좋아요. 그러나 전체적인 콧구멍이 좀, 어, 커도 전체적으로 코가 좀 균형이 아주 모양이 딱 봤을 때 좋아야 돼요. 음, 코는. 그래서 코가 유독 뾰족한 사람들 있죠. 이런 코는 자존심이 매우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극단적인 성향으로 자기한테 맞춰달라고 주변 사람들을 좀 피곤하게 하는 성향이 좀 강합니다. 그리고 코가 또 이렇게 이렇게 굴곡이 이런 데 툭 튀어나오신 분들 있죠. 코가 이렇게 굴곡이 꺾인 듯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꺾인 듯이 이런 식으로 어, 코는 인생에 파란이 많다는 의미를 둡니다. 지나친 이기주의와 고집, 아집으로 사람들의 융합이 잘 안 돼서 어, 주변 사람들을 좀 피곤하게 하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또 연상수산은 낮은데 어, 이렇게 앞에 준두만 오똑하게 솟은 코가 있어요. 아까 얘기해 드린 것처럼 애기 코처럼 이렇게 낮은데 앞에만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생긴 여자분들 코 많죠? 이렇게 어, 앞에만 준두만 뾰족하게 솟은 코는 애교가 좀 많습니다. 어린아이 코처럼. 그래서 호감형이죠. 여성분들이 이런 코들은 인기도 있고 애교도 많이 있어요. 성격도 둥글둥글한데. 근데 이제 연상수산이 낮으면 인생이 조금 힘든 인생이 될 수 있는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일처리가 좀 경솔한 면이 있다고 봅니다. 들창코는 좀 재산 모으기가 쉽지 않다고들 하잖아요. 이런 말은 남에게 잘 속아 넘어가는 순한 마음과 인정이 많아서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씀씀이가 좋은 거죠, 남에게. 일단 코는 어, 가늘수록 두뇌 회전은 좀 빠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기적이고 건강도 좋지 않습니다. 코는 너무 어, 얼굴 비율에 비해서 코가 너무 혼자서 크면 이기적이고 자신밖에 모르는 성향으로 자기 중심적인 그런 성향으로 어, 고독할 수 있습니다. 인생이. 뭐 우는 재산은 많을 순 있어도 고독하게 지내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밖에 모르니까 성격적으로. 가장 좋은 코는 관상으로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적당히 살집이 두둑하고 비율이 아주 이렇게 상정 중정으로 하정으로 나눴을 때 비율이 좋고 어, 또 보기가 좋고 그렇게 바라봤을 때 편안하게 보이는 옹골져 보이는 아주 야물지게 이렇게 큼직하니 옹골져 보이는 코가 건강하고 재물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평생은 아주 편안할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타인이 나를 어떻게 볼지를 매우 신경 쓰면서 살아가곤 합니다. 자기 소신대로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타인의 시선에 노예가 되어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꿈을 쫓지 못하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힘들 때 자신에게 스스로 위로도 해주고 자신의 어깨를 토닥여주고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당당한 내가 되어야겠습니다. 다음 편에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벚꽃이 만발했습니다. 아주 예쁘더라고요. 꼭 웨딩 웨딩 그 길처럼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옆에 계신 분과 드라이브라도 하시면서 봄을 맞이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